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묘 하이롤러라는 펍에서 어, 천 지티디에 대한 시트권을 제공하는 세틀전 플레이를 했습니다. rebuy-in을 한번 했고요. 첫 hand는 small에서 칠사 다이아 suited를 받았습니다. 블라인드는 이천, 사천에 엔티 사천인데 엠피에서 팔천으로 이비비 오픈이 나오고 hijack에서 call이 나옵니다. 저도 call을 하고 big blind까지 call해서 포웨이로 flop이 열립니다. 보드를 여는데 flop이 육오삼 투톤 한방 스트레이트로 넛이 됩니다. 저와 big blind가 체크를 하고 오리지널인 엠피에서 만 이천으로 combat을 합니다. 이 보드가 오리지널한테 유리한 보드가 아닌데 combat을 하네요. 여기서 raise를 해도 되지만 small인 제 손에 너무 강한 hand들이 많아서 그냥 call만 합니다. 다른 분들은 다 죽고 heads-up이 됩니다. 턴은 잭 다이아. 저는 다시 체크. 아, nut인데 이거 value 어떻게 받아내지 고민을 하는데 상대가 이만 오천으로 double barrel을 합니다. High pocket 주장하는 것 같네요. 상대의 남은 stack을 보니 삼만 정도 되는데 어, 이미 충분히 commit된 상황이고 여기서 shove해도 상대가 fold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전 raise 올인을 합니다. 상대 snap call을 하네요. 그리고 제가 카드를 오픈했는데 상대가 flush draw 없는 육칠 suited이 나옵니다.
딱 보니까 한방중이다.
편안하게 river까지 보고 pot을 가져옵니다. 상대가 턴에 self로 commit을 걸어버려서 sizing 고민 없이 쉽게 double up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아, 사실 이게 rebuy-in을 한 건데요. Rebuy-in 전 영상들이 다 날아가서 저 rebuy-in을 하고 나서라서 좀 마음이 조급했는데 이때 double up을 하고 나서 좀 편안하게 게임을 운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게임은 세틀전이라고 일 등부터 사 등까지 prize가 동일하게 어, 더 큰 대회 참가권을 주는 게임인데요. 그래서 무리할 필요 없이 잘 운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쓰리로 오픈하고 쓰리벳 맞는 유쾌하지 않은 상황들이 몇 번 있었는데요. 이런 hand들 다 그냥 놔줬습니다. 이러고 보드에 에이쓰리 two pair가 떠서 좀 열받긴 했는데 어, 굳이 애매한 hand로 stack이 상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hand UTG 플러스 투에서 에이스 파이브 suited로 오픈하고 바로 뒷집에서 flat call을 했는데 버튼에서 또 쓰리벳을 맞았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는 상황인데 어, 버튼분이 bluff가 많이 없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서 이것도 그냥 놔줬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드에 에이스가 떠서 좀 짜증났는데 이런 걸로 미련 가지지 않겠습니다. 어, 너무 액션이 많고 공격적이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이 내내 식스링이나 세븐링 정도로 돌았거든요. 그래서 좀 range를 너무 좁히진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성 유저들이 타이트하다는 인식이 많으셔서 제가 처음 간 곳에서는 그런 이미지를 좀 이용하려고 하는 편이어서 그런 점들을 고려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로 hand가 좀 안 들어와서 차분하게 잘 기다리다가 big에서 에이세븐 offsuit을 받았습니다. 앞에서 모두 fold하고 small에서 flat call. 핫존 싸움에서 공짜로 flop 보여주기 싫으니까 당연히 오픈해야죠. 블라인드가 이천오백, 오천, 오천인데 제가 만 팔천으로 삼 점 오 비비 오픈했습니다. 상대 고민하다가 fold하며 pot을 가져옵니다. 제 big 탐내지 마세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hand small에서 에이스 퀸 suited을 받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컷오프에서 만 천으로 이 점 이 비비 오픈이 나옵니다. 버튼에 계신 loose caller 분도 call을 하셨습니다. small에서 당연히 쓰리벳 합니다. 삼만 오천으로 세 배 조금 넘는 raise를 했습니다. 포지션이 좀 안 좋고 call chip이 있어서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써도 되지만 테이블 내에서 제 이미지가 꽤 타이트하게 잡힌 것 같아서 삼만 오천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행히 모두 fold하며 이번에도 pot을 가져옵니다.
에이스 다야 오픈.
두 번 연속 오른쪽 플레이어분을 fold시켰더니 아쉬워하시면서 에이스를 오픈하시더라고요.
맨날 에이스 하나 보여주고 폴드.
네, 이걸로 안 되죠. 네, 그리고 또 hand를 기다리다가 컷오프에서 킹나인 suited를 받았습니다. 엠피에서 만 천으로 이 점 이 비비 오픈하고 제가 call을 합니다. 나머지 분들 모두 fold하며 heads-up이 됩니다. 그리고 flop은 칠, 육, 이 투톤, 제가 flush draw입니다. 상대가 여기서 팔천으로 bet을 합니다. Pot이 삼만 사천오백인데 사분의 일도 안 되는 너무 작은 사이즈여서 좀 당황을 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bet이지 싶어서 raise를 하려다가 간혹 너무 강한 hand들이 상대를 죽이고 싶어 하지 않아서 하는 bet일 수도 있고 충분히 turn river 상황을 보고 플레이할 수 있겠다 싶어서 call만 합니다. 그래서 pot은 오만 오백.
턴은 잭 하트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상대가 갑자기 여기서 오만 육천오백 올인을 합니다. 진짜 당황스러웠고 도대체 뭘 주장하는지 알 수가 없는 bet이었어요. Flop에 사이즈가 너무 작은 bet에 턴에 overbet 올인을 할 hand가 뭐가 있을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잭스는 절대 저렇게 플레이 안 할 거고 칠 set이나 육 set도 value를 놓치면서 저렇게 올인할 리가 없죠. 어, 에이스잭 같은 맞고 뽀쁠 nut flush draw가 있긴 한데 어, 그런 hand들도 value를 놓치면서 저렇게 플레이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뭐 아니면 flop에는 call 받을 게 없다고 생각해서 약bet을 했다가 턴에 갑자기 flush draw가 무서워서 급발진을 한 aces kings 정도가 생각이 났는데요. 어, 너무 읽기가 어려운 spot이어서 time chip까지 하나 쓰면서 고민을 합니다. 제 남은 stack은 십칠만 정도고 어, 이거 충분히 call을 받아도 운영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 stack이었습니다. 하지만 call을 받기에는 제 킹나인은 bluff catcher로는 너무 약한 hand이고 간혹 이해할 수 없는 bluff를 하는 에이스하이한테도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call을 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fold를 선택합니다. 이거 여기서 call을 하면 그냥 결국 flush draw 띄우러 가는 상황이 될 확률이 높죠. 그렇게 작은 확률에 칩을 많이 걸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상대분께서 저한테 hand가 뭐였냐고 물어보시면서 본인 hand가 airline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좀 예측하기 힘든 <laughs> 변칙 플레이에 당할 뻔했네요. 이 이후에 regi 마감이 되고 다시 자리를 뽑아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final table이 여섯 명으로 시작이 됩니다. 버튼에서 킹텐 offsuit을 받았습니다. 유티지에서 이비비 오픈이 나오고 제가 call을 합니다. 그리고 B까지 call하며 쓰리웨이. Flop은 잭 텐 파이브 투톤. 제가 middle pair를 hit했네요. 오리지널이 만 오천으로 삼분의 일 사이즈 bet을 합니다. 상대 hand에 에이스킹, 에이스퀸, 킹퀸 같은 miss한 hand들이 많고 set이 되지 못한 middle pocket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쉽게 call을 합니다. 그리고 턴은 칠 스페이드. 둘 다한테 크게 도움되는 카드는 아니죠. 상대는 여기서 체크를 합니다. 저도 showdown value가 충분한 이런 상황에서 bet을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도 check back을 합니다. 그런데 river가 잭 다이아가 떨어지면서 잭이 쪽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대가 만 오천으로 작은 사이즈의 bet을 합니다. 분은 pot control이라는 거에 대한 의지가 크지 않은 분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맞은 게 있으면 항상 크게 bet을 치셨던 분이셨는데 잭이 있으셨다면 턴에도 배럴이 날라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Value bet 중에는 제가 이길 게 하나도 없는 건 맞는데 어, 사이즈가 너무 작기도 하고 bluff도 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call을 합니다. 상대분 에이스 텐을 오픈하시네요. 한 끗 차이로 졌는데 그냥 단순하게 잭이 쫑났으니까 잭은 없나 보다 하고 bet하신 것 같습니다. 카드 정보를 주고 싶지 않아서 카드 덮어서 냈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value bet 사이즈이고 상대가 bluff를 많이 하는 성향이 아닌데 작은 bet에도 충분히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요. 다음 hand는 삼천, 육천 블라인드 때 hijack에서 구육 suited을 받았습니다. 꽤 오래 fold만 하면서 기다렸던지라 이 hand는 쓰고 싶어서 만 이천으로 이비비 오픈을 합니다. 지금 식스링이어서 좀 wide하게 오픈을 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뒷자리인 컷오프와 small만 call을 해서 쓰리웨이가 됐습니다. Flop은 팔, 육, 삼 투톤 맞고 뽀쁠이 됩니다. 구육으로 오픈하고 볼 수 있는 최고의 flop이죠. 저는 여기서 이만 오천으로 half bet 사이즈로 강하게 comebet을 합니다. 그런데 컷오프에서 call을 하네요. Small은 fold하고 heads-up이 됐습니다. 턴은 칠 스페이드, 양차까지 더해지면서 hand가 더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bet을 해봤자 top pair나 set 같은 제가 지는 hand들만 call을 주고 bet을 했다가 raise를 맞으면 너무 곤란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체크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오만 오천으로 리드를 하네요. 제 남은 stack이 십이만 정도인 걸 감안하면 사실상 commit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 여기서 엄청나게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오픈을 해서 comebet을 하고 턴에 체크를 하는 제 손에는 two over 카드, 뭐 에이스킹, 에이스퀸, 킹잭 이런 파포기를 해야 하는 two over 카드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반면 상대의 range에는 에이스 에잇이나 에이스 세븐 같은 게 많고 삼 포켓, 칠 포켓 같은 set도 있고 텐 나인, 나인 에잇 같은 connect suited hand들도 많죠. 그런데 지금까지 같이 플레이를 했던 이 상대는 어, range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range의 보드가 떨어지고 제가 체크를 하니 어, 이 range를 이용해서 뭐 에이스잭이나 킹잭 같은 two over hand로도 bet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상대의 생각보다 더 강한 hand를 가지고 있고 top pair 상대로도 equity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상대가 bluff라면 제가 river에는 fold가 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river에는 check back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old나 shove가 아니라 call을 선택합니다. 놔주기에는 카드가 너무 강하고 이걸 call해도 육만 오천 한 십 비비 이상이 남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River를 보고 결정을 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river는 육 다이아가 떨어지면서 trips가 완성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fold가 없죠. 제가 체크를 하자 상대가 좀 고민을 하다가 올인을 합니다. 애초에 check call을 하려고 체크를 했던 거기 때문에 당연한 수순으로 저도 call을 합니다. 상대 hand는 킹에잇 offsuit, top pair로 턴에 밀어내려고 강bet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 double up을 해서 원래도 stack이 막 적은 편은 아니었는데 어, 거의 chip leader에 가까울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체크했구나.
아니, river에서도 check하니까 육은 육은 거의 열렸죠.
올인해서 call 나오는 거 진짜 지밖에 없는데. 뭘 올인 왜? 에펙 좋은데 showdown value 이빠인데.
칩 정리를 다 하기도 전에 바로 다음 hand 엠피에서 queen ten suited을 받습니다. Six ring에서는 이런 hand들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제가 만 이천으로 이비비 오픈, 모두 fold하며 pot을 가져옵니다. 제가 이날 다섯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요. 한 영상에 담기에는 hand 수가 좀 많아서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최대한 빨리 가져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